자, 따끈따끈한 영상이 또 업로드가 됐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일단 사이트 한번 볼까요? 리니지W 론칭 트레일러 영상이라고 해서 이렇게 영상이 하나가 나왔는데 본 다음에 얘기를 하도록 하죠.
자자, 어서 타시게. 곧 배가 출발한다고. 준비 단단히 해두시게. 본토는 만만치 않으니까. 잘못하면 웅골리언트 무리에 포위될 수도 있어. 오아시스에서도 마음을 놓으면 안 돼. 물론 던전에서도. 힘들게 모은 아이템을 거래할 때는 특히 조심하라고. 눈 뜨고 코베기 싫으면 말이야. 가슴 설레는 모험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네. 그렇다고 늘 힘든 일만 있는 건 아니야. 혹시 아나? 멋진 인연이 찾아올지도 모르지. 기억하게 함께 싸웠던 날들을, 그날의 치열했던 기억을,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시 그리고 새롭게 함께 모여서 빛나는 모험을 할 수 있다는 게 두근거리지 않나? 거기 아직 고민하는 당신, 어서 오시게. 부디 멋진 항해가 되길 바라네. 지금부터 앞으로도 쭉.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인게임 안에서 어떤 식으로 플레이가 될지 한번 쓱 한번 보면서 얘기해보죠.
잘못하면
자, 일단 이 부분에서 이제 나오죠. 제가 할 캐릭터죠. 예, 여법사가 나옵니다. 맞는 모션부터 주저앉는 것까지 나오는데 딱 봐도 말하는 섬이죠. 예, 마법사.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면은 한 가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리니지엠을 리니지엠식을 가져온 게 아니라 모바일이기도 하고 피씨 버전이기도 하지만은 말섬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법사가 말섬부터 출발하는 걸로 봐서 어, 일단 리니지 W는 기본 베이스가 피씨 리니지를 따라간다 라는 걸 유추해 볼 수 있고, 피씨 리니지처럼 우리 셀러브 한 마리 따라오면은 아시죠? 그 시절에 마법사 가죽 재킷에 양초 들고 단검 들고 마법 에너지 볼트 배운 다음에 본토 깊은 곳 들어오는 순간부터 이제 셀러브 한 마리 달라들면 좆돼버리는데 지금 딱 그 시, 어, 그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문경
웅골리언트 무리에 포위될 수도 있어.
자, 여기는 어디냐? 일단은 기사 클래스가 나오고 그 뒤에 그리폰과 바실리스크로 표현되는 쓰리디 이제 몬스터들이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오아시스겠죠. 기사가 최초에 플레이하는 곳이 은기사의 마을에서 출발을 하죠. 그리고 이제 우주백 마을을 거쳐서 글루디오 마을 본토까지 가는데 딱 봐도 그 사이에 있는 곳이죠. 우주백 마을까지 어떻게든 걸어가야지만이 본토 글루디오 마을로 가는데, 지금 이 친구는 그때 그 시절처럼 우리가 기사 캐릭터를 가지고 은기사 마을 던전이죠. 어, 은던에서 사냥을 하다가 어느 정도 해가지고 스펙이 찼다 싶어가지고 이제 우주백 마을로 가기에 그 가운데에서 딱 걸렸습니다. 아까 마법사는 말하는 섬, 기사는 은기사의 마을에서 출발한다는 게 이렇게 보여지네요.
오아시스에서도 마음을 놓으면 안 돼.
바로 뒤져버리죠.
물론
여기가 이제 해골이 나오는데, 여기 던전이 은기사 마을 안에 있는 던전이거나 말하는 섬 던전 일 층이거나 내지는 본토 글루디오 마을 던전 일 층이거나 그 중에 셋 중에 하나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초반에 맵이 다 풀리진 않을 테니까. 어, 밑에 슬라임 보니까 말한, 아, 여기 슬라임이 있죠. 초록색 슬라임이 있으니까 말하는 섬 같기도 하고 본토 같기도 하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좀 논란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나온다고 했으니까 나오긴 할 텐데, 아시다시피 리니지엠이 초반에 오픈할 때도 이런 트레일러 영상에서 개인 거래가 무조건 나왔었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안 나왔죠. 지금 이걸 가지고 진짜로 이 개인 거래가 되는 거냐, 그때도 개인 거래가 되는 모습을 영상을 틀어줬는데 리니지엠에 아직까지도 구현이 안 됐어요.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이제 뭐냐면, 여기에서 또 많은 정보들이 나오죠. 일단 칠 일도에 오 은기사 방패에 이 마법사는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빛깔이 일본도인데 영웅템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들은 클릭을 안 해서 회색으로 뜨는 건지 아니면 화면상에 일부러 얘를 돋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칠 일도에 여러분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소켓이 있어요. 소켓이 있어. 무기에 이제 은기사 방패는 소켓이 하나가 뚫렸고, 일본도에서는 소켓이 두 개가 뚫려 있는데, 이걸 보면서 일단 그래픽 자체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디아블로 어두침침하면서 이제 디아블로를 좀 많이 가져왔다. 왜냐면 해외 유저를 노리기 위해서 어, 한국형 리니지식의 전체적인 그래픽과 아이템들은 디아블로를 따왔을 거라고 추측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약간 디아블로식. 근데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 장갑도 그래요. 빨간색 장갑인데 자세히 보면은 색깔이 나와 있거든요. 빨간색에 소켓이 두 개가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변신 카드가 있어요. 일반 변신 카드인데 이건 리니지 M처럼 초반에 퀘스트 깨면은 무조건적으로 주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분이 커츠셋을 끼고 있어요. 영상에서는 이게 컷셋이네요. 소켓이 두 개가 뚫린 커츠 장갑, 두 개가 뚫린 커츠 부츠, 소켓 한 개가 뚫린 커츠 투구, 소켓 한 개가 뚫린 커츠 각반이 있네. 알다시피 세트템에 리니지 M은 투구, 갑옷, 장갑, 신발이 세트템이거든요. 근데 리니지 W는 리니지 투엠처럼 각반도 세트템에 포함이 되어 있네. 해서 어쨌든 지금 커츠 셋이 다섯 피스가 나왔는데 우리가 알고 있던 세트 피스는 네 피스가 아니다.
리니지 투엠처럼 다섯 개의 피스 세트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고요. 그 옆에 이제 반지가 하나가 있는데 파란색 반지예요. 요게 이제 완력 반지 같은 지식 반지 같은 개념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티셔츠, 일반 티셔츠가 있고 여기에 마우스 쪽에 물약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뭔지 모르겠고 무게 게이지는 그대로 적용되고 기본적인 인벤토리 창이 백이십 개가 있네요. 근데 플러스가 붙어져 있는 걸로 봐가지고 인벤창도 이제 다이아를 넣어가지고 이백 개까지 뚫어야겠죠. 그렇게 되어 있고 위에는 전부 다 아이템, 장비 아이템, 그리고 소모성 아이템, 그리고 이게 뭐야? 자, 어쨌든 요런 식의 장비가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소켓 달린 장비가 나온다라는 걸 파악해 볼 수 있고, 그 다음 피스가 다섯 피스, 그리고 이제 거래가 나오는데 개인 거래는 나온다고 하거든요. 뭐 십일월 삼일날, 사일날 일주일 뒤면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확실하게 우리가 이미 게임상에서 알 수 있는데, 일단 거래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교환을 눌러서 아이템을 이제 옮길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
힘들게 모은 아이템을
자, 여기에서 아이템을 누를 때 영웅 아이템처럼 일본도가 표현되어 있어요. 빨간 템. 개인 거래가 나올 때에 등급에 맞게끔 개인 거래가 된다고 했거든요. 등급에 맞게끔 거래가 된다 그래서 개인 거래도 희귀템까지는 안 되고 영웅템부터 거래가 될 것이다 라는 우리만의 이제 뇌피셜들이 있었죠. 근데 지금 또 거래를 하는 게 일본도면은 리니지엠에서는 일반 아이템인데 여기에서는 빨간색 배경에 영웅으로 표기가 돼 있는데 영웅 아이템만 거래가 되는지, 예, 요거에 대해서 일단 궁금증이 생기고, 거래 수수료를 보면은 백 다이아로 나와져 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개인 거래도 다이아로 되네요. 개인 거래에 아데나는 필요가 없고 개인 거래는 다이아로 거래가 되는 걸로 돼 있습니다. 거래 금액이 아데나가 아닌 오천 다이아, 칠 일본도를 오천 다이아. 근데 이게 진짜 일본도가 아닐 수가 있고 커검일 수도 있죠. 근데 외형상으로는 너무 일본도처럼 보여서 게임 내 재화인 아데나가 아닌 과금에서 나오는 다이아를 가지고 구매를 할 수가 있고, 거래 수수료는 백 다이아. 거래 수수료는 저렴하네요. 무조건 백 다이아라고 하는데 이게 무조건일지 아니면은 뭐 유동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칠짜리 영웅템을 거래하는 데에 거래 수수료가 백 다이아가 들어간다. 일단은 어쨌든 거래 수수료는 백 다이아, 오천에 대한 이 퍼센트인지 아니면 고정 수수료인지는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개인 거래는 나온다.
조심하라고. 눈 뜨고 코 베기 싫으면 말이야.
이거에도 비화가 있죠. 여러분들 이거 할 때에 피씨 리니지를 해보셨던 분들은 옛날 추억팔인데, 내가 장사꾼인데도 불구하고 여기 앞에 있는 이 빌어먹을 숫자 있죠. 그 새벽에 늦은 시간까지 게임하면은 구하고 영하고가 존나게 헷갈리거든요. 예, 구하고 영하고 헷갈려가지고 구짜리 crossbow 싸게 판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칠백삼십만 아데나였나? 그거 올려놨는데 이 새끼가 잠깐 취소했다가 다시 올렸는데 영짜리 crossbow야. 근데 내가 분명히 구로 봤는데 내가 들어온 아이템 인벤토리 보니까 영짜리더라고요. 이게 숫자가 진짜 헷갈려. 요거 이제 거래 준비 완료 누를 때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하세요. 미리 그 거래 사기, 예, 형님들께 팁 하나 드립니다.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음.
가슴
자, 여기 가슴속에 설레는 모험이라는 멘트와 함께 여러분들 여기는 어딜까요? 카오틱 신전이죠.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진짜 나 중학교 때에 에너지 볼트가 이제 그때는 오토가 없었으니까 에너지 볼트 에프 십일 번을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데 손이 아프니까 동전이라든지 이쑤시개 꽂아놓고 에너지 볼트로, 또 버그베어가 워낙에 강력한 몬스터니까 법사분들이 싸그리 싹싹 다 모여가지고 애볼만 날렸거든요. 근데 전반적인 그래픽이 확실히 해외 유저들을 팬층을 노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둡고 좀 눈이 침침한 사람은 진짜 헷갈리겠어. 그래서 이뮨투함 스킬이 굉장히 도, 도다, 어, 도다져 보이고.
설레는 모험도 우리를 기,
자, 이거는 이제 그때 이제 그 쇼케이스 때 그냥 매번 똑같은 것보다는 퀘스트에서 아이템을 얻게 해줬다, 얻게 해주겠다라고 이제 멘트를 쳤었잖아요. 이게 그건 것 같습니다. 마차를 털게 되면은 여기에서 아이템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내지는 이 마차를 엄호해주는 용병들, 일반 유저들을 뭐 다이아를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아이템을 준다든지 해가지고 원하는 장소까지 퀘스트를 데려다 주면은 보상을 받는 시스템, 뭐 그런 것들도 구현이 되면은 나름 좀 재밌겠네요.
기다리고 있다네.
자, 일단 요렇게 가고요. 아씨, 아, 나 이런 거 나오니까는 우리 같은 개돼지들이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야. 아까 전에 말하는 섬에서 옹골리한테 처맞는 마법사 보고 우즈벡 마을 넘어가면서 몬스터한테 죽는 거, 이런 것까지는 솔직히 나 안 흔들렸거든요. 와, 여기서 이 카드를 영상에다 집어넣어버리네요. 요정의 숲이네요. 예, 열매 없다 돌아가라. 아, 이거는 진짜 왜냐면 피씨 리니지를 진짜 진성 개돼지로 해보신 분들은 삼 일 계정 만들어가지고 노가다 벌 수 있는 거, 엔티 열매가 이제 말갱이 효과를 주는데 마지막까지 엔트를 치면은 그 마지막 열매가 떨어지는데, 그게 이제 삼 일 계정으로 해가지고 요정 키워가지고 판 갈기털 쥐어뜯는 것보다 엔트의 줄기 비치 효과가 있는 거 받고 마지막에 이제 막타 때려가지고 엔트 열매, 유일하게 엔트에서 마지막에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게 이 말갱이 물약인데, 요거 삼 일 동안 노가다 해가지고 이백 아다나에 팔고 엔트의 줄기 뭐 개당 이 원에 팔고 해가지고, 아씨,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건 너무 감성 팔았다. 와, 이거는 사람이 흔들릴 수밖에 없네. 더군다나 나도 이제 그때 당시에는 마법사 유저가 아니었고 요정 유저였으니까. 야, 이거 여기에서 조금 흔들리네요.
그렇다고 늘 힘든 일만 있는 건 아니야.
자, 요거는 이제 리니지 M에서는 안 나왔는데 게임 내 결혼 시스템. 이게 이제 피씨 리니지에서는 어디까지 결혼 시스템이 발전했냐면, 게임 내에서 이제 그 당시에 결혼한 사람들도 많았어요. 리니지 하시는 여성 유저분들하고 뭐 네카마들도 많았지만은 그 혈맹에 들어가 있는 혈원분하고 해가지고 리니지상에서 만나서 결혼을 하는데, 현실로도 결혼을 하는데 그 당시에 이제 엔씨에서 이 결혼식을 성당이, 아덴 성당이 그때 생겨났거든요. 아덴 성당을 만들어주고 거기에다가 막 원래 그 전에 결혼식 진짜로 하면 게임에서 어떻게 했냐면 혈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바닥에다가 아데나 갖다가 테두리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거기에서 박수치면서 이제 축하만 해줬는데, 그게 이제 이걸 하나의 컨텐츠로 가져가가지고 아덴 성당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폭죽을, 폭죽을 구매하게 해주고, 어 이제 그거 갖다가 축하를 해주는데, 거기에서 한 단계 진화해가지고 이제 오림의 반지 그리고 뭐 다이아몬드 반지인가를 팔기 시작했어요. 그 반지를 두 개를 들고 있으면은 와이프가 글루디오 마을에서 사냥하고 있어. 그 반지를 가지고 있는 남편이 저기 요정의 숲에서 엔트줄기를 까고 있어. 그러면은 이 반지를 하루에 세 번인가 그 이동 반지처럼 이걸 소환해가지고 내 마누라가 이제 필요하다라고 이제 외창을 하면은 그 반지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 와이프가 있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었는데, 어쨌든 결혼 시스템이라는 게 예, 요렇게 나오나 봐요.
멋진 인연이 찾아올지도 모르지.
자, 이건 이제 말 안 해도 알겠죠? 그래픽이 굉장히 화려하게 돼 있는데, 이제 우리 우리 린저씨 분들은 여기가 어딘지 당연히 아실 거예요. 무소과금러들의 희망이자, 예? 무소과금러들의 희망이자, 과금러들도 이제 한 권 먹으면은, 예, 진짜로 말 그대로 이제 게임상에서 초반에 굉장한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바로 이제 오림의 배 시스템이죠. 파티 던전이에요. 예, 지금 리니지 M에서도 있고 피씨 리니지에서도 있는데, 여기를 이제 들어가면은 피씨 리니지에서는 어떻게 구동이 됐냐면 오림의 일기장이라는 거를 줍니다. 어, 여기에 들어가면은 오림의 그 몬스터들이 나오고 그 몬스터들을 깨면은 다음 스텝 몬스터들이 다시 나오고 다시 나오고 해서 그걸 최종적으로 깨면은 마지막에 최종 보상을 주는 애가 나오는데, 이 크라켄 얘는 이제 중간에 이벤트로 나오는 대왕문어예요. 이게 이제 일반 맵을 깨고 있는데 얘가 랜덤으로 등판합니다. 얘가 뜨는 날은 여러분들 돈 번 날이에요. 얘를 한 대라도 치게 되면은 오림의 일기장이라는 완제를 줍니다. 리니지 M에서는 그걸 빠찡코를 돌려가지고 최소 희귀템에서, 아 희귀템은 아니고 뭐 칭준부터 해가지고 희귀템, 영웅템, 전설템까지 빠찡코를 돌릴 수 있게 해주고, 피씨 리니지에서는 이 일기장 완제본 하나면은 그 마법사한테는 만화의 수정구, 만화의 수정구였나? 조금 얻기 힘든, 얻기 힘든, 초반에 얻기 힘들고 과금러가 돼도 예, 쓸만한 완제 아이템을 주거든요. 요거는 이제 무소과금러분들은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필수로 들어갈 수 있다는, 예, 필수로 들어가야 된다는 요 던전인데, 원래는 완제로 되어 있는 배에서 일반 피씨 리니지나 리니지 M에서는 완제로 되어 있는 배, 어, 배 위에서 했는데 쓰리디 그래픽으로 이제 좀 뭔가 구현을 굉장히 멋있게 하긴 했네요.
기억하기에 함께 싸웠던
자, 일단은 요렇게 나와서 방금 전에 크라켄 잡는 거고, 여기서부터가 필드 보스 같죠? 이게 이제 보스 몬스터 같은데 뭔가 페어리 퀸 같은, 피씨 리니지에 이제 페어리 퀸은 조그만한데 분홍색이 페어리 퀸인데 여기는 약간 페어리 퀸이 보스처럼 뜨는 것 같은 해가지고 아무튼 보스 레이드를 하는 것 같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변신들이에요. 궁수들이 변신이 있고, 얘도 뭔가 변신이 좀 하얀색이, 이게 질리언 변신인가? 그리고 조금 있다가 나오는 그 영상 중에 혈원들이 다 집합해 있는 데에서 얘 마법사 들고 있는 얘 법사가 나오거든요. 얘는 뭐지? 무슨 wizard 같은 뭐 그런 개념일 것 같고, 여기는 얼음여왕처럼 생긴 애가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얘는 무슨 와칸다 뭐 블랙팬서도 아니고 웃통 벗고 있는 애가 하나가 있네요. 무슨 변신인지. 이게 드슬인가요? 아, 얘가 드슬인가? 얘가 드슬 변신인가 보네. 활이 드슬이 들고 있는 드슬 변신 같기도 하고. 뭐 아무튼 해가지고 저렇게 잡고, 그 다음 여기는, 여기도 뭐 공성전인가?
그날의 치열했던 기억을,
여기는 형님들 뭘까, 뭘까요? 보스, 그러니까 두 가지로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 공성전처럼 들어올 수 있는 입구를 막고 하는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예전에 피씨 리니지 때 바포메트방, 바포방, 말하는 섬에 바포방처럼 아시죠? 바포방에 들어가려면 열쇠가 있어야 되고, 그 열쇠를 가지고 바포방에 들어가더라도 사각형의 입구가 있는데, 거기를 유저분들, 랭커들이 거기를 막고 안에 들어가서 바포매트만 때려가지고 독식을 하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이게 지금 잡는 게 보스 몬스터 같아. 여기에서 누군가를 때리는데 다 같은 열이야. 같은 열끼리 여기에서 뭐 일 대일 전투를 할 필요가 없잖아. 그니까 이 마크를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반대쪽 혈인데 이 사람들 얘네 열이 보스를 먹으려고 독식하려고 여기 들어오는 입구를 막, 막고 있고, 얘들이 외곽에서 들어와가지고 이 보스를 빼먹으려고 하는 그런 것 같거든요. 보스방이고 거기를 들어갈 수 있는 입구를 얘네 혈원들이 막고 있고, 여기 위쪽에 보면은 다른 혈원들이 얘들을 뚫고 들어가서 보스를 잡으려고 하고, 여기도 들어가는 입구에서 다른 열들이 들어가고, 여기도 다른 열들이 얘들 밀어내가지고 들어가려는 보스방인 것 같습니다. 예.
치열했던 기억을
어, 광역기 쓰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거는 이제 에이아이겠죠?
그 무엇보다도
혈원들 이름이 혈원이 안 써 있으니까 이제 요거죠. 여기에 이제 군주 대포로주님이 있고, 거기에 이제 연맹원, 이게 이제 연맹 개념도 들어가나 봐요. 원래는 혈맹 개념이라서 단독 혈맹만 있었는데, 여-, 어, 총군주가 있고 거기에 이제 자기 혈원들 데리고 와가지고 여러 개 이제 다섯 개의 수호군주들, 어, 여섯만, 여섯 개의 수호군주, 그리고 각 클래스에 이제 각 클래스에 맞는 마법사, 요정대장, 기사대장, 그리고 얘도 요정인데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공성전 때에 데스나이트 변신, 그리고 여기는 약간 요정이니까는 질리언 변신했을 거고, 여기는 마법사들은 전부 다 바포메트 변신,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 애들은 경비병 활그린인가요? 경비활 그린 변신이 있고, 그 옆에 마법사들이 또 있는데 얘들은 마법사 입고 있는 변신이 있고, 얘들은 뭐지? 얘들은 뭔가 그 여기 어깨 경갑이 되어 있는데 얘들도 그냥 기사하겠죠? 예, 녹색은 녹색 아니에요. 여자, 아, 여자인가? 아, 여자네. 어, 나는 리니지엠의 그 오행그린 녹색 변신인 줄 알았는데 여자네요. 머리카락이 길게 뿜어져 있고, 어, 자세를 잡고 있는 게 여자 활요정 변신인가 보네.
우리가 다시
아, 기사들 맞네요. 예, 영상을 끝까지 봤으면 알, 알았는데 기사들이었네요. 기사들인데 변신을 다른 변신을 한 것 같고.
새롭게 함께 모여서 빛나는
자, 여기서 좀 자세하게 나오네요. 바포메트, 그리고 얘들은 뭐 캔나우엘 느낌 같은 변신에 진데스 변신, 그리고 얘는 공개되었던 그 질리언 변신, 그리고 마법사들은 파란색 외형을 입고 있는데 약간 리니지엠에서 변신 중에 이제 그 마령군랑 라이아 변신하고 색깔이 비슷하네요. 예, 그리고 여 마지막에 있는 카, 커츠, 얘가 이제 존나 멋있네요.
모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커츠 변신이.
두근거리지 않나? 거기 아직 고민하는 당신, 어서 오시게. 부디
자, 요거는 말하는 섬에서 배 타고 글루디오로 갈 수 있다라는 포스터를 붙인 것 같고요.
멋진 항해가 되길 바라네. 지금부터 앞으로도 쭉.
예, 말섬에서 한 삼십 분 타고 배 타고 가는데 텔레포트가 있겠죠. 자, 이제 여기에서 영상을 보면서 여기에서도 빼먹을 수 없는 게 이제 맵이죠. 말하는 섬에서 출발해가지고 도착하는 데가 글루디오 마을 선착장. 글루디오에서 조금 건너가면은 여기에 무슨 뭐 루너처럼 써져 있는데 여기가 카오틱 신전 개념일 것 같고, 여기가 켄트성 쪽이고, 이쪽이 이제 우주백 마을, 우주백 마을 구간이고, 이쪽 밑에가 이제 윈다우드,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화여, 활용, 용계인가? 화둥이나 용계도 구현이 된 것 같은 느낌이죠. 광고 때문에 안 보이는데 여기 물 흐르는 곳 그 뒤로도 맵이 한 세네 군데가 있거든요. 우리가 피씨 리니지와 리니지 M에서 못 봤던 맵들이 있는지, 아니면 리니지 투엠에서 나왔던 맵까지 합쳐가지고 나와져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해봐야 되는데, 일단 영어가 써져 있는 맵으로는 어, 열세 개의 맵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되네요. 어, 일단 제 머릿속에 지금 남는 것은 세트템이 다섯 피스로 구성되어 있다. 각반이 이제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이 세트 효과가 좀 더 늘어날 것 같고, 무기에 이제 소켓 개념이 들어간다. 디아블로처럼 무기에 이제 소켓 개념이 들어가서 기본적인 옵션 플러스 소켓 노가다를 해가지고 에, 최상급 등급에 이제 소켓을 박아가지고 무기의 성능을, 방어구의 성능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소켓 시스템이 이제 드러났다. 어, 십일월 사일날 이제 글로벌 오픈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십일월 삼일날 가오나시티, 만만, 내가수영, 카비, 티버, 진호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그날 오픈하기 전날에 미리 모여가지고 예, 생방송으로 오픈하는 거 기다려보고 인게임 오픈되면은 한번 직접 플레이를 해볼 예정인데, 그 옛날 이제 진짜 피씨방에서 동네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리니지 하는 기분으로 한번 해볼 거고요. 에, 미리 말씀드릴게요. 저는 프로모션을 받은 비제이입니다. 절대 형님들께 하라고는 안 할게요. 어, 아직까지도 이 리니지 W가 과금 요소가 많이 나올 것 같고 이미 우리는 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안 할 것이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 판단에 의해서 절대 하지 마시고, 하실 분들은 그냥 찍먹 수준으로 하시거나 내지는 뭐 제대로 하실 분들은 알아서 팀을 결성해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저는 뭐 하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렇게 나왔다고 그냥 홍보만 하는 거예요. 안 하실 건데 저 때문에 하시는 분들 말고 어 그냥 어차피 리니지 W가 나오면 할 생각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그 아까 전에 말했던 여섯 명의 비제이 카톡, 개인 카톡들이 이렇게 다 올라와져 있을 거예요. 그분들께 카톡 보내가지고 좀 같이 게임을 하고 싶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면은 어 서버는 아직 미정입니다. 에바 서버나 이제 데포로즈 서버 갈라 그랬는데 쟁쟁한 비제이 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셔서 저희는 좀 다른 서버로 가자고 이제 말을 맞췄거든요. 근데 아직 서버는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예, 미리 같이 가실 분들은 예, 카톡 주셔가지고 단톡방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어, 하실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아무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리니지예요. 예, 제가 아무리 엔씨 프로모션을 받는다지만 그 누구보다 앞장서가지고 욕을 많이 했던 사람인데 리니지 시리즈입니다. 과금 요소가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잘 판단하시고, 예, 뭐 과금 안 하시는 분들은 그냥 쌀 먹으러 와서 비제이들 방송 보면서 심심하니까 하실 분들은 하시는데, 만약에 이제 이 게임에 다시 중독이 될 것 같으신 분들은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정말 진짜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리니지 시리즈는 한번 빠져들면은 진짜 뭐 전재산 거덜날 만큼 우리가 과금을 하기 때문에 어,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선택은 어, 본인들이 하시는 거니까 어, 그냥 비제이들 방송 눈으로 보시면서 즐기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냥 소과금이나 이런 식으로 뭐 하실 분들은 하시고, 죽어도 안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리니지 W 론칭 트레일러 영상까지 한번 비교 분석해보고 발언을 해봤는데, 십일월 삼일날 어, 아프리카 만만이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